잘 다녀오세요.
아침에는 회사에 올 거예요. 저녁에 출발해요.
아, 그래요? 그럼 내일 봐요.
왜 이렇게 어려워?
뭐야, 오빠?
시, 아요, 시, 시. 봐봐. 일 번 남자는 혼자 결혼식에 갈 겁니다. 아니고 여자는 일곱 시에 남자분을 만날 겁니다. 아니고 여자는 지하철로 결혼식장에 갈 겁니다. 아니고 남자는 결혼식에 차를 가지고 갈 겁니다. 아니고 이 번이네. 이 번 일곱 시에 남자를 만날 겁니다. 일곱 시라고 그러면 어떡해. 이 번 일,
뭐야?
내일 아침에 만나요 했어요. 일곱 시에 만나요. 일곱 시 아침인지 저녁인지 나오지도 않고 아침.